제가 앞서서 관절염으로 통증이 일어나는 이유는 연골 손상 때문이라고 했는데 그 근본적인 이유는 바로 염증 반응 때문입니다. 따라서 무릎 건강을 위해선 염증 억제가 가장 중요한데요. 이 관절염으로 닳고 떨어져 나간 관절 연골의 부스러기들이 관절막을 자극해서 관절막 세포들이 염증 반응을 일으키면 이 염증 매개 물질들이 또 다른 관절 연골을 파괴해서 악순환을 또 일으키게 됩니다.
음. 아, 이 관절염의 근본적인 이유가 아무래도 그 염증 때문이었네요. 그렇다면 이 콘드로이친이 염증을 잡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나요?
네, 그렇습니다. 이 연골의 핵심 성분인 콘드로이친이 뛰어난 항염작용을 통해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네.
보이시는 하얀 거즈 부분을 관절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연골 손상으로 인해 관절 주변으로 염증이 발생하게 되면 통증을 동반한 관절염이 일으키게 되는데요. 이때 콘드로이친을 보충해주면 염증이 감소되었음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보세요. 두 개 비교하실 수가 있죠.
아.
오, 저렇게 되네.
아니 이렇게 보니까 정말 콘드로이친이 염증 물질을 잘 제거해주는 것 같네요.
네, 실제로 이 관절염을 유발한 실험실 쥐에게 콘드로이친을 이 주간 섭취하게 했습니다. 그랬더니 대조군에 비해서 염증 물질이 절반 수준으로 감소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아, 이 콘드로이친이 관절염의 근본적인 이유인 염증을 잡아주면 연골에도 도움이 되겠네요.
네, 맞습니다. 그 실험용 쥐에게 콘드로이친을 육 주간 각각 삼백, 육백, 구백 밀리그램을 투여했더니 콘드로이친의 양이 많을수록 연골세포를 보호하고 연골 분해를 억제해서 연골의 부피가 감소되는 게 적었다고 하는데요. 또한 무릎 관절염 환자에게 콘드로이친을 섭취하게 한 후에 육 개월과 십이 개월 후 결과를 확인하자 대조군에 비해서 콘드로이친을 섭취한 군에서 연골의 부피 손상이 전체적으로 감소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음. 자, 그런데 이런 문제가 또 있어요. 이 관절 속에 있는 염증, 이게 관절 안에만 있는 게 아닙니다. 전신을 돌아다니면서 고지혈증, 당뇨, 고혈압 이런 혈관질환 발병과도 연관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관절염이 있는 사람을 추적 관찰한 결과 관절염이 없는 사람보다 심혈관 질환 사망률이 십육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콘드로이친은 염증 유발 물질 생성을 차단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염증으로 발생할 수 있는 장질환, 동맥경화증, 그리고 파킨슨병과 같은 이런 신경계 질환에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아.
야, 그러면 사실 저도 관절염 초기인데다가 혈압, 혈당 모두 높아서 걱정이 많거든요. 젊다고 안심하지 말고 지금부터라도 관리를 해야겠네요.
예.
또 먹어야지. 그래.